예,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개인적으로의 삶이 이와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씨를 뿌려야죠. 예, 그래야 거둘 수 있죠. 씨는 자꾸 뿌리는 겁니다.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또 교회의 비전을 뿌리고 국가의 비전을 뿌리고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8장 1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39쪽 역대상 18장 1절에서 17절까지 봉독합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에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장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아멘. 다윗은 성전을 짓는 것이 소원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셨죠. 대신 다윗의 아들을 통해 짓도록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성전을 사모했어요. 비록 자신이 성전을 지을 수는 없지만 성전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성전 짓지 마라, 그 말을 듣고 낙심에 빠지고 절망하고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나 봐, 자신감도 떨어지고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런 말을 듣고도 성전을 향한 사모함이 크니까 그럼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기 시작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자신은 이 지어진 성전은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너는 지을 수도 없지만 네 자손을 통해서, 아들을 통하여서 성전을 짓게 될 것이다. 이 말을 해줬던 것입니다. 그러면 저는 준비하죠. 이게 바로 사모함이라고 생각해요. 일관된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면 환경이나 어떤 관계의 문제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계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되어야지, 거기에 다른 뭐가 끼어든다면 우리는 가야 될 길을 멈춰버리게 되고 내 감정과 판단대로 생각하기가 쉬워요. 자, 그 부분을 이겨내고 이렇든 저렇든 상관없습니다. 제가 할 도리를 다 하겠습니다 하고 즐거이 하는 이 모습, 하나님도 기뻐하셨을 겁니다. 자, 이 이야기가 이제 오늘 말씀인데요. 다윗은 승승장구하고 있어요. 전쟁의 승리를 얻은 것들을 하나님께 즐거이 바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한번 지도를 한번 볼까요? 아래쪽에 보면 네, 어디가 이스라엘인지 아시겠어요? 밑에 쪽이에요. 블레셋 옆에 예루살렘 써 있는 그곳인데, 자, 이 전체적 그림을 보면 이스라엘 밑에 쪽에는 에돔이 있죠. 야곱의 형제였던 에서의 족속입니다. 모압과 암몬은 롯을 통해서 낳은 딸을 통해, 롯의 딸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민족이고요.
그러니까 뭐 다 친족인데 이렇게 다 나라를 세우고 있었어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게 되면 아람이 있고 거기에 다메섹이라고 우리가 잘 익숙한 이름이 있죠. 그리고 또 위로 올라가면 아람 소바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하맛도 있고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보면 지도가 저러한데요. 저기를 한번 염두에 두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자, 북쪽으로 수비대를 하나 두고 남쪽으로 또 수비대를 하나 두었어요. 북쪽을 치고 올라가면서 다윗의 수비대가 있죠. 밑에 쪽입니다. 그리고 맨 밑에 보면 또 다윗의 수비대가 있는데 에돔 그 지역에다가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본토인 이스라엘을 놔두고 거기에 수비대를 양쪽으로 세우고 저 넓은 땅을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걸 염두에 두고 한번 보시면 첫 번째로 이스라엘의 양 옆에 있는 블레셋, 또 오른쪽에 있는 모압 땅을 쳐서 승리를 했는데요. 블레셋으로부터 가드와 그 동네를 받았고 모압은 다윗의 종이 되어서 조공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종으로 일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종에게 맡겨서 다스리도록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블레셋과 모압을 이렇게 다윗에게 맡긴 것입니다. 맡겼다면 네 맘대로 사용하고 쓰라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다스리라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볼 때 우리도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세상을 복되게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이게 모든 영역에 다 적용이 돼요. 이 땅을, 내 땅을 하나님의 나라의 뜻대로 다스리라. 자, 그러면 이 다스림의 영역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주변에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단 나를 그렇게 다스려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쓸만한 존재로 다스리는 것이죠. 그게 종의 모습 아니겠어요? 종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죠, 본디. 그런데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 태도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고 그랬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맡은 바 그 일을 하고 난 다음에 네가 고백해야 될 것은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이 마음을 가지래요. 이 마음을 가져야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야 교만하지 않고요. 그래야 낙심하지도 않고요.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이 시키는 그 일을 하면 그만이다 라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그만이지. 이게 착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믿는 마음이 착한 마음이고, 그 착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문하는 것은 하나님은 선하시니까 이건 옳고 선한 것이다라고 그 일을 열심히 내는 게 충성입니다. 태도는 나는 무익한 종이다. 나는 해야 될 것을 한 것뿐입니다. 이런 태도고, 그 충성된 종으로 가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착함, 바르게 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는 마음이 착함이고, 그리고 충성되이, 이건 순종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라는 것이지 너의 야망과 너를 위해서 하는 것이 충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이런 마음으로 나에게 충성을 다하고 나를 그렇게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나를 거기서 벗어났는데 내버려 두는 건 충성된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련에 빠져있고 실족하고 빠져있으면 거기서 나와야지, 거기서 주저앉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나를 잘 다스리고 보살펴라. 그 다음 내가 속한 가정이 그와 같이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대로, 하나님의 뜻이 있는 방식대로 다스리라는 거예요. 이 다스림이 정말 왜곡됐잖아요. 다스리는 자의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에 다스리는 왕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네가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임을 알아야 돼. 이거 꼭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는 네가 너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너의 주인이야. 이걸 염두에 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나의 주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된 것이 너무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의 감정, 우리의 이성, 우리의 열심은 왜곡되는 때가 많잖아요. 나를 괴롭히기도 하고 심지어는 가정의 불화를 일으키기도 하고 국가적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여, 이 땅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해주십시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여러 사람이 함께 있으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을 수 있겠지만 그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대로 흘러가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은혜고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러니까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풀어가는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죠. 그것이 바로 잘 다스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윗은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을 계속하고 있어요. 자신의 소욕, 자신의 그 재산을 불리기 위해서 이런 전쟁이 일어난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다윗은 위쪽 아람 민족 국가들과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북쪽을 그리고 남쪽을 그렇게 다스리게 되었죠.
이들은 항복하고 그리고 다윗의 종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조공을 바치고요. 그래서 성경 나레이션은 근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누가 이기겠다고요? 여호와께서. 아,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있구나. 다윗의 뒷배경이 여호와 하나님이셨어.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딱 바라보는 거예요. 아, 다윗이 그냥 다윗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했구나. 아, 그러니까 시편에 보면 그가 고백했던 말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할 뿐이니라. 이 고백을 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말을 의지하고 병거를 의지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다. 하나님을 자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와, 이런 마음 때문이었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한다. 하나님의 그 길을 가면 우리는 승리한다. 순종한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제일 먼저 나를 점검하고 확인해 보는 것은 순종이에요. 나는 지금 순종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하나님을 사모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고 있는가? 그 뜻에 순종하고 있는가? 즐거이 즐거이 순종하려고 하는가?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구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있는 곳에 잠잠히 머물게 됩니다. 다윗은 실제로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싸울 때 그는 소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앞에 나서 싸운 사람입니다. 골리앗 장수와 소년 다윗을 비교해 보면 거인과 어린아이에 불과해요. 뭐 갑옷도 창도 칼도 들 수 없어서 맨몸으로 나간 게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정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죠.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하는 너 골리앗아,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라 라고 물매를 가지고 조약돌 하나를 하고서 그것으로 이마에 정통으로 맞아서 그 자리에서 죽고 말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이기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이런 믿음이에요. 죽으면 죽으리다예요. 결국 우리가 하는 걸 보면 잘 죽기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잘 태어났지만 잘 죽기 위해서 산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이 없으면 잘 살려고 해요.
계속해서 잘 살려고만 하면, 그러면 거기서 시험에 들기가 쉽죠. 나의 잘 삶이 흐트러지거나 깨어지게 되면 불안이 오기 시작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잘못된 관계가 일어나기도 해요. 근데 우리들의 믿음 속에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나님을 붙들겠다는 것입니다. 결과에 상관없이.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대부분 이랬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의 생명보다 더 고귀한 존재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게 되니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이와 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면 갈수록 나이가 이제 들면 들수록 익어간다고 하는데 그 익어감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더 익어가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묵상할 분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봐야 될 대상은 하나님. 그냥 하나님으로 충만하는 거예요. 여러 이야기가 나와요. 다윗은 하닷에셀에게 금방패와 놋을 얻었는데 훗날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지을 때 이것이 그 성전 마당에 있는 대야를 만들고 놋그릇을 만드는데 사용이 돼요. 뿐만 아니라 계속된 승리로 말미암아 금과 은도 모으게 되는데 이 모든 것이 성전 준비를 위해서 재료로 사용하게 됩니다. 남쪽으로 내려가서 이스라엘 남동쪽에는 에돔, 모압, 암몬 있죠. 또 비슷해요. 그렇게 그들 치고 거기서 전리품을 얻은 거 가지고 헤아려서 그걸 창고에다가 보관했더니 그런 것들이 성전을 위해서 쓰게 되었죠. 다윗은 그런 것에 욕심을 내지 않았어요. 다만 성전이 자기 머릿속에 가득 채워져 있는 거예요. 다윗은 지어진 성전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보통 이 시대의 왕은요, 죽어야 그 자리에서 내려와요. 그러니까 뭐 기간이 없어요. 죽을 때까지 하는 게 왕의 자리거든요. 근데 다윗은 살아있을 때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요. 내려왔다는 건 뭐냐면 다윗이 살아있을 때 차기 왕을 임명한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요. 그 자리에 집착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해요. 하나님의 뜻을 받고 솔로몬을 택하사 그에게 기름 붓게 하시죠. 그리고 그가 성전을 지어가는데 못 봤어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아니, 죽도록 고생하고 준비하고 전쟁을 치르라고 그 애를 쓰고 했는데 영광은 솔로몬이 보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라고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요. 준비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은 생각하지 않나요?
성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했던 그가 그 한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이것을 하게 하시는구나, 이것도 이렇게 쓰이겠구나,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요. 여러분 대부분은, 여러분은 남성은 별로 없으니까 여러분 가운데는 뭐 교회에서 밥을 짓거나 음식을 준비하거나 집에서 뭐 음식을 준비할 때 그 만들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야, 이게 먹는 사람도 즐겁지만 만드는 사람은 더 즐거운 거 아닌가요? 이거 먹는 사람이 얼마나 어떻게 할까 막 기대감을 가지고 하지 않겠어요? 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죠. 음식에 대해서. 먹는 사람은 그 과정도 몰라요. 만드는 이가 알죠. 준비하는 이가 알죠. 그 과정에서 많은 문제가 생겨요. 시장 보는 것도 뭐 그냥 한 번에 가서 보는 거 아니잖아요. 이거 들었다 놨다 들어놨다 했지. 뭐 시장장 가서 뭘 사다 보면 점점 무거워지지. 짐은 많지. 뻘뻘 땀을 흘리면서 그거 들고 오지. 많은 일들이 일어나죠. 그런데 많은 일이 일어나는 덕분에 은혜도 더 많아집니다. 지금 다윗은 계속해서 전쟁 중에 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함께하사 승리하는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시다. 얼마나 은혜예요. 이러한 은혜를 솔로몬은 모릅니다. 몰라요. 성경에 보면 솔로몬은 준비된 상태에서 왕이 되었어요. 준비된 그 터에다가 성전을 세우고 왕궁을 세웠어요. 태평성대를 이루었어요. 준비한 사람, 수고한 사람이 가장 큰 은혜를 받고, 그 다음은 성전을 지은 사람이, 그리고 그 다음은 수고했으니 그 다음으로 은혜를 받고. 그러니까 씨를 뿌린 사람이 있고 거둔 사람이 있고 거둔 것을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은혜의 순서는 씨를 뿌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둔 사람이고, 그 다음에 거둔 것을 먹는 사람이고. 근데 어떻게 생각해 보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거둔 것을 먹은 사람, 추수도 한번 해보지 않고 먹기만 하는 사람이 복받은 것 같이 생각하지만 정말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면에서 여기 계신 대부분의 여러분이 복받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뿌리고 거둔 세대예요. 열심히 뿌렸어요. 열심히 거두었어요. 그런데 뿌린 게 이제 끝났어요. 거둘 게 없어요. 다음 세대로 이뤄질 거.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책임을 전가할 수는 없고요. 제 세대가 이제 뿌려야 될 세대예요. 저와 같은 세대가 뿌리지 않으면 이제 먹을 게 없어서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를 알아요. 그리고 왜 우리는 뿌려야 돼? 우리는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고생해야 돼가 아니라 이 고생은 다음을 위한 거예요. 그런데 고생이 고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죠. 거기서 은혜가 있어요. 듣는 것으로, 보는 것으로 그 은혜는 정말 조금밖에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말씀이 좋아서 즐겁고 마음에 감동되는 건 별 큰 은혜가 아니에요. 그 은혜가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내 삶에. 실제적으로 이 복음의 역사가 뿌리고 뿌린 그 사람이 들어와서 신앙이 자라는 것이 진짜 큰 은혜죠. 거기까지 가는 것입니다. 거기까지. 이게 뿌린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뿌리고 또 뿌려야만 합니다. 봄에도 뿌리고 여름이니까 여름에도 뿌리고 겨울이니까 겨울에도 뿌리고 그렇게 뿌리는 것입니다. 그냥 계속 뿌리는 겁니다. 시시때때로 때도 장소도 가리지 않고 뿌릴 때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계속 열매를 맺게 될 테니까요. 그동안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신 여기 대부분에 계신 성도님들의 헌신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만 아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은혜는 과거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 했던 그 은혜가 오늘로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은혜가 되기를. 그러니까 은혜는 머릿속 생각 속에서 과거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그 은혜가 오늘로 와서 마음이 넉넉해지고 은혜 가운데 거하고 긍휼히 여기기를 소원합니다. 이거 어떻게, 이 세대 어떻게, 은혜 받지 못하는 이 세대 어떻게. 우리는 물질과 환경이 척박하였지만 지금은 영적으로 척박한 이들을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다윗 자신은 끊임없는 전쟁으로 시달려야 했지만 그곳에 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힘든 여정 가운데서도 해야 될 일을 하게 됐던 거예요. 난 좋지, 난 괜찮아. 내 후손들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진대. 내 후손이 성전을 짓는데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난 지금 이걸 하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시잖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그러고 뒤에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요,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요. 성전의 설계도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시고요, 그 성전 터도요 다윗이 준비합니다.
자기는 그냥 성전을 상상하면서 아, 이게 내 후대를 위해서 지어진대라고 하면서 그냥 그렇게 하고 했는데 그 90%는 다윗이 다 한 거예요. 보지는 못했지만 만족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여러분으로부터 제가 은혜의 바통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저와 또 다른 세대는 또 빚진 자의 심정으로 그렇게 살아야죠. 앞에 선배님들이 뿌려놨던 이 마룻바닥의 기도의 그 자리 이어가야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른 거 주시려고 하지 마시고 그 은혜의 흔적을 주고 가세요. 그 바통을 주고 가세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위대함, 말씀의 넉넉함, 말씀의 능력, 하나님에 대한 소망, 이거 주고 가세요. 아, 주고 가세요. <laughs> 주고 가시라고요. 그거 잘 쓰시고 주고 가세요. 다윗은 전쟁을 다 치르고 국가 조직을 탄탄하게 세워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를 보니까 우리나라도 국가 조직을 세우고 있잖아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요압은 군대 사령관으로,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으로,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사오사는 서기관으로 임명하고, 이렇게 임명하고 있어요. 그 임명 과정 가운데 사람들을 위해서 사람을 세울 때 얼마나 중요해요. 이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지금의 우리나라에도 국가 조직을 세워가는 그 인물들 한 인물 한 인물마다 아버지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번에 보면 그 배경을 보면 기도하는 제목이 있죠. 그의 집무실에 성경책이 놓이게 하소서. 그의 집무실이 기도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혜 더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백성이 잘 되고 교회가 잘 될 수 있도록 위정자들에게 그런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이 나라가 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 교회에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40년 동안 정말 죽도록 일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의 입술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이 나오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실수도 하고 죽어야 마땅한 그런 죄를 짓기도 하지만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돌아서는 그 모습이 하나님은 참 좋게 보이셨나 봅니다.
아버지, 우리도 그와 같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주님. 우리의 삶을 어여삐 여겨주세요, 주님. 우리의 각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사람은 우리를 실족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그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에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각 가정과 일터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